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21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사무엘하 21장 12절에서 14절 말씀, 구약성경 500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12절부터입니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21장 말씀은 전혀 다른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먼저 이스라엘 땅에 3년 동안 기근이 내린 겁니다. 3년 동안 연이어서 기근이 계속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왕으로서 다윗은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유를 알려주십니다. 그 이유가 뭐냐? 이스라엘 민족과 기브온 족속 사이에 원한이 안 풀렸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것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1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21장 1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원래 기브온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이방 족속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할 때 그 이방 족속들을 다 전멸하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렇게 했고요. 그런데 기브온 족속이 보기에 너무 두려운 것이죠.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그래서 하나 꾀를 냅니다. 그것이 뭐냐? 멀리 사는 민족인 것처럼 꾸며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평화 조약을 맺자. 그렇게 꾀를 냅니다. 그래서 옷도 허름하게 하고 여호수아 앞에 찾아온 것이죠. 그 당시 지도자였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깜짝같이 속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하죠. 평화조약을 맺습니다. 그런데 알고 봤더니 가나안 땅에 사는 족속이었던 겁니다. 속았죠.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이기 때문에 죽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노예로 살게 하죠. 그런데 그것을 나중에 사울 왕이 기브온 족속을 죽인 겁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을 지키지 않은 것이죠. 여러분, 그 여리고성에 정탐꾼을 숨겨준 기생 라합, 여러분 기억나시죠? 정탐꾼을 숨겨주니까 정탐꾼들이 고마워서 약속을 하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너와 네 가족을 살려주겠다. 그래서 네 집의 창문에 붉은 줄을 내려라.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여호수아가 그 약속을 인정해 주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약속한 것, 맹세한 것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그 여인 기생 라합과 그 가족을 살려줍니다. 자, 그 여인 라합이요, 다윗 왕의 고조 할머니가 됩니다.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의 아버지가 이새죠. 거슬러 올라가면 보아스를 낳은 그 여인 라합이 다윗 왕의 고조할머니 관계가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왕 개인의 집안 스토리도 있기 때문에 이방 족속의 원한에 대해서 다윗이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겁니다. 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이렇게 말하죠. 오늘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자, 속죄하여야 내가 어떻게 너희 조상들의 피값을 갚아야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복을 빌겠느냐. 그러자 기브온 족속 이렇게 말합니다. 돈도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민족을 죽인 그 사울왕의 후손 7명을 주십시오. 다윗이 내줍니다. 풀어야 하니까. 그 7명이 그 기브온 족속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지금 기브온 족속 안에 쌓인 상처와 이스라엘 백성들 간의 원한 관계 때문에 3년 동안 기근이 왔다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그 원한을 풀기 위해서 사울왕의 후손들을 내줬죠. 그러면 여러분, 그 죽은 사울왕의 후손들의 가족들 또한 또 다른 상처가 아닙니까? 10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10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자, 무슨 말이냐? 여러분, 여기서 나온 그 아야의 딸 리스바는 사울왕의 첩입니다.
이 여인에게서 낳은 아들 둘이 있는데 지금 기브온 족속에게 죽임당한 아들 중에 이 아들들 둘이 포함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 여인 얼마나 애통합니까? 밤새 비가 올 때 시체들이 젖지 않도록 자기 아들들의 시체를 울면서 지켰을 겁니다. 이 소식이 다윗에게 들립니다. 다윗이 이 억울하게 죽임당한 7명과 그리고 사울왕과 또 요나단의 시체를 다 수습해서 그 고향 땅에 잘 장례를 치러줍니다. 그리고 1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끝부분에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그 후에야. 무슨 말입니까? 기브온 족속의 원한도 다 풀어주고, 그리고 아들이 죽고 원통한 가운데 있는 그 여인의 애통함을 이렇게나마 위로해준 그 후에야, 이걸 다 한 후에야 기근이 멈춘 겁니다. 그제서야. 자, 여러분, 이 말씀이, 오늘 이 사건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줄까요? 이런 것입니다. 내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막힘이 없는지를 살펴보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두 가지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첫째는 나 때문에 누군가가 상처받은 것이 없는가. 또 한 가지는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은 상처 때문에 내 안에 그것이 미움으로 차곡차곡 쌓이지 않았는가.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것들이 내 안에 쓴뿌리가 돼서 내 기도를 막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에 그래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5장 23절에서 24절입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이 말씀이 꼭 우리 14절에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이 말과 너무도 딱 맞아떨어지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사람은요, 사람 앞에서 신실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우리 안에 사람과의 관계에서 막힘이 없나 잘 살펴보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기도로 다 풀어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다 풀어내시는 여러분의 신실한 믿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 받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또 다른 기록이 나옵니다. 그것은 다윗과 그 부하들과 블레셋 족속과의 싸움입니다. 오늘 이 사건은요, 전혀 다른 두 사건입니다.
오늘 사무엘하 21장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굉장히 특이한 점이 발견되는데요. 거인 족속들이 모두가 다 다윗과 부하들에 의해서 죽임당한 그런 사건이 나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죠. 16절 보시기 바랍니다. 16절에 거인족의 아들 중에 무게가 300세겔 되는 노창을 들고 세칼을 찬 이스비브놉이 다윗을 죽이려 함으로. 자, 거인, 지금 거인의 이름 이스비브놉이라는 거인이 나왔죠. 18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끝부분을 제가 읽겠습니다. 십브개는 거인족의 아들 중에 삽을 쳐 죽였고, 삽이라는 거인이 또 나왔죠. 그 다음 19절을 봅니다. 중간 부분을 읽겠습니다. 엘하난은 가드 골리앗의 아우 라흐미를 죽였는데, 골리앗의 아우니까 이 라흐미도 거인이었겠죠. 그 다음 20절을 봅니다. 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에 그곳에 키가 큰 자 하나는, 그리고 끝부분에 그도 거인족의 소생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람 이름은 나오지 않았죠. 지금 몇 명의 거인이 나왔습니까? 4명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 4명의 거인들이 다윗과 부하들의 손에 넘어졌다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모습 보면 떠오르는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구약에서 그 이전에 다윗이 거인 골리앗과 싸웠던 사건 기억나시죠? 자, 그때 지금 4명의 거인과 이 그때의 골리앗과 합치면 전부 몇 명의 거인이 있었던 건가요? 5명의 거인이란 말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돌멩이 몇 개를 들고 가는지 기억나십니까? 5개입니다. 사무엘하 17장 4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5을 골라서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다윗이 돌멩이 한번 실패하면 나머지 돌로 던지려고 여유 있게 가져간 것이 아닙니다. 한번 실패하면 골리앗의 창이 다윗이 가만 놔두질 않죠. 그걸 모를 다윗이 아닙니다. 그러면서 돌멩이 5개를 골라간 이유는 한 돌멩이당 한 명의 거인 해결하기 위해 간 것입니다. 그때 나머지 4명의 거인들이 골리앗 장군이 전쟁에 있는데 자기들은 집에 있었겠습니까? 그 전쟁에 같이 나왔을 거란 말입니다. 멀리서도 5명의 거인을 보였을 거란 말이죠. 그 5명을 하나님의 믿음으로 이기기 위해서 5개를 고른 겁니다. 다윗은 그러니까 믿음으로 나아간 것입니다. 사무엘상 17장 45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죠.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크리스천은 세상의 힘으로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으로 싸워서 이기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여러분의 신실한 그런 믿음을 통해서 더욱 영광 받으시기를, 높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전혀 다른 두 가지의 사건을 보면서 그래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의 믿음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도전받습니다. 아버지님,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막힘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그 하나님 앞에서 기도로 다 그 모든 것들을 풀어내게 도와주시고 그런 나의 신실한 믿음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만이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 세상 앞에 당당히 나아갔던 다윗처럼 이 세상 앞에 믿음으로 싸워 승리하는 그런 은혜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우리 앞에 놓인 골리앗들, 하나님 믿음의 물맷돌을 들고 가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 하나님의 강한 손이 붙들어 주심을 믿고 이 세상 앞에 당당하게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